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밤이고요. 지금이 몇 시냐면 7시 정도가 됐는데 오늘 이제 배관공 분들이 늦게 남으셔가지고 저도 야근을 하게 됐는데 시간이 좀 남아서 뭘 만들어 볼까 하다가 이제 댓글에 안전관리에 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대충 이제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이렇게 켰습니다. 저처럼 이제 General Contractor 종합 건설 회사에서 일하는 이제 분야는 보통 건설 안전 관리가 한 세 가지, 네 가지로 나누는데 첫 번째는 이제 안전 관리가 건설 프로젝트 현장 팀에 의해서 실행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같이 이제 현장에 있는 사람의 경우에는 자격증이 따로 있는 건 아니지만 저는 OSHA 30 hours, 그 산업안전 보건관리법에서 이제 30시간, 30시간 그 안전관리 수업을 수료를 했고요. 그래서 자격증을 받았고 저는 그 자격증이 있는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First Aid랑 CPR 트레이닝을 매년 저는 이제 수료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두 가지가 아마 큰 자격증이라면 자격증이랄까? 그 두 가지가 자격 요건이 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프로젝트 팀에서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매일매일 근무를 시작하기 전에 이런 그 폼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Job Site Hazard Analysis, JHA라고 하는데 여기에 이제 소장님 information을 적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그 굴착하는 그런 땅을 판다든지 그런 일이 있으면 dig permit 체크해야 되고 그 다음에 파이프를 자른다든지 불이 날 소지가 있는 그런 일을 한다면 hot work permit을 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밀착 공간이나 되게 밀폐된 공간에서 일을 하게 된다. 그러면 confined space permit을 내야 되고 그 다음 밖에서 일을 하는데 크레인이 필요한 경우에는 pre-lift crane checklist. 제가 만든 영상 중에 하나 보면은 공급식 냉각기 교체 작업을 했던 크레인이 있어요. 그 크레인을 하는 경우에는 미리 안전 관리자가 와서 크레인을 다 inspection을 하고 그 하청업체에서도 따로 와가지고 크레인을 다 inspection하고 굉장히 복잡한 절차인데 저는 지금 병원 내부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건 해당 사항이 없고 common hazards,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보통 많이 하는 이제 위험 요소가 뭐가 있냐면 사다리가 평평한 곳에 위치가 돼 있는지, 그 다음에 도구들은 다 안전한지, 그 다음에 뭐 만약에 그게 extension cord, 그러니까 multitap에 사용됐을 때 그게 알맞게 이제 다 배치가 돼 있는지, 그 다음에 현장 주변에 날카로운 물체가 있는지, 날카로운 물체에서 일을 하게 되면, 잠시만요. 날카로운 물체에서 일을 하게 되면은 장갑을 끼고 하는지, 장갑을 끼고 몇 시간 동안 일을 할 건지, 얼마 동안 일을 할 건지, 언제 끝날 건지 그런 플랜을 적는 란이 있고, 그 다음에 영어로 대충 읽어드릴게요. 보면은 slips, trips, falls. 그래서 낙상 사고가 많기 때문에 이런 거 있는 경우에는 이제 기입을 해야 되고, lifting, pushing, pulling. 그래서 보면은 뭐 리프팅을 하는 경우에는 뭐 그 전에 안전을 위해서 이제 준비 운동을 하는지, 그 다음에 ladders, 사다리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사다리 안전 관리를 기입을 하고, 그 다음에 weather 굉장히 중요한데 여름에는 진짜 텍사스는 너무 더워가지고 weather related risk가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날씨에 관련된 그런 쓰러지는 사람도 많고 고혈압인 사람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물을 몇 시간에 한 번씩 먹어야 되고 휴식을 몇 시간에 한 번씩 취해야 된다 그런 말이 들어있고, lasers, 레이저는 이제 그 metal stud를 framing 하기 전에 레이아웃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레이아웃 할 때 레이저에서 얼마만큼 레이저 빛이 나오는지 그런 것도 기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페인트 칠을 하는데 페인트 칠이나 아니면 방수 재질이 뭔가 독성 물질이 있다. 그럼 독성 물질이 있다고 저희에게 notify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밀폐 공간에서 일을 한다. 그러면은 안에 에어 테스트, 공기 테스트를 하고 트레이닝이 뭐가 필요한지, 그 다음에 병원에서 일하면 병원에서 일을 하고, 뭐 만약에 데이터 센터다. 그럼 데이터 센터에서 필요로 하는 서류가 따로 있거든요. 그 서류가 어떤 게 필요한지 그렇게 해서 이제 기입을 하는데, 여기에 이제 보시면은 여기 JHA라고 돼 있는데 여기 첫 번째로 보면은 이제 알맞게 그 스텝에 따라서 적는 게 있어요. 그래서 list the steps to complete the work. 그래서 일을 끝내기 위해서 첫 번째는 뭘 해야 되고 두 번째는 뭘 해야 되고 요런 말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뭘 해야 되고 이게 기간이 얼마만큼인지, 그 다음에 요런 게 있고, 그 다음 두 번째는 그날 일을 했던 사람들 이름을 적는 칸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트레이닝이 필요하면 트레이닝을 알맞게 받았는지, 그 위험 요소에 대해서 인지가 더 되어 있는지 여기에 사인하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이거를 하청업체 분들이 배관공이시거나 아니면은 전기공이시거나 그런 분들은 특히 오시면은 월화수목금 토요일 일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이거를 꼭 기입을 해서 저한테 제출을 해요. 그럼 저가 이거 스캔을 다 떠가지고 폴더에 넣어놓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안전 관리를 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저희 회사 자체에서도 건설 안전 관리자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건설 안전 관리자는 매주 나와가지고 inspection을 하거든요. 그래서 월요일이면 월요일, 수요일이면 수요일에 나와가지고 부시 검문을 하는데 저랑 같이 이제 inspection을 하면서 위반 사항을 알려주고 이 위반 사항이 위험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된다 이런 걸 저한테 알려주면 저는 하청업체와 같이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그걸 고쳐나가는 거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하청업체 자체에서도 자기들을 이제 안전관리 매니저가 있어요. 우리 회사처럼. 그래서 그분들도 일주일에 한 번씩 아니면 2주에 한 번씩 나오셔가지고 저희랑 이제 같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랑 소장님한테 와가지고 내가 오늘 뭐 전기 일을 하는데 하청업체 그 직원인데 안전관리 검사를 하러 왔다 하면 저희랑도 같이 걸으면서 site visit 하면서 여기 위험 요소가 이런 게 있고 여기는 위험 요소가 이런 게 있으니까 자기들도 우리도 이 사람들에게 주의를 시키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트레이닝을 하는 경우가 있고, 네 번째는 optional인데 병원 자체는 솔직히 말하면 병원 자체에서도 안전관리 부서라는 게 따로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매주 화요일에 안전관리 부서랑 엔지니어링 부서에서 이제 엔지니어링 부서에서 두 분씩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같이 이제 walkthrough라고 하죠. 같이 1시간 동안 걸으면서 이제 위험 요소가 이건데 어떻게 할 건지 그런 게임 플랜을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위험한 점이 있는지 자기들에게 이제 notice를 해달라 그런 경우가 있는데 요거는 건물을 아예 새로 짓는 경우에는 병원에서 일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게 없지만 저희는 이제 1층, 2층, 4층은 다 지금 병원이 operate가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병원이 다 문을 연 상태에서 3층에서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만약에 뭐 noise complaint, 그 이제 시끄럽다고 소음 그런 컴플레인이 들어올 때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어떻게 할 건지 같이 의논하는 자리도 되고 화요일마다 그런 검사를 따로 한답니다. 그래서 저는 일주일에 안전관리를 한번 이렇게 나눠보니까 한번 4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보통 이제 다른 회사는 모르겠지만 건설업 이제 이 업계는 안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현장 팀도 건설에 관한 그 날리지, 그 지식이 좀 있어야 되고, 물론 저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저도 안전관리 이제 수업을 수료를 한 사람으로서 그런 이제 안전관리 요소를 다 처음에 트레이닝을 받았고, 그 다음에 매주 안전관리자가 나와서 같이 이제 걸으면서 이제 저한테 notice를 해주는 경우가 있고, 하청업체 자체에서도 자기들끼리의 자체 안전관리 검사가 있고, 그 다음에 병원 자체도 병원 자체의 안전관리 검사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안전관리를 많이 한다고 보시겠지만 건설은 워낙 안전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굉장히 흔한 것 같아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고, 한국 건설회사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안전관리가 되는지 저는 한국에서 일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면 저도 참고해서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